바다에 떠서 액화천연가스를 생산 저장하는 부유식 엘엔지 생산 설비 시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엘엔지 관련 시장의 수요가 늘면서 더 많은 가스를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한 건데요. 이 설비를 이용한 해저 천연가스 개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동식 기자입니다.
에프엘엔지, 즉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설비에 상부 구조물이 설치됩니다. 이 배는 길이 삼백육십오 미터, 폭 육십 미터, 높이 삼십삼 미터로 자체 무게만 십이 톤에 달하는 초대형 해양 설비로 연간 백이십만 톤에 달하는 액화천연가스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내년 구월에 말레이시아에 인도돼 이천십육 년부터 천연가스를 본격 생산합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분기에 가스가 생산이 되면 전 세계 최초로 가스를 생산하고, 생산하는 선박이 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엘엔지 관련 시장 수요가 늘면서 에프엘엔지를 이용한 해저 천연가스 개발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천연가스는 기름을 생산하면서 나오는 부산물로 대부분 버려졌지만 지금은 기름을 대체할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에 버리던 가스를 채집을 하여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그러한 가스의 해상 공장으로 크게 각광을 받을 그러한 날들이 계속 다가올 것입니다.
삼성중공업도 중량이 이십만 톤이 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에프엘엔지 선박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프엘엔지는 기존의 해양 플랜트보다 규모가 크고 고난도의 기술도 필요해 건조 능력이 있는 업체는 국내 조선업체들 뿐이어서 우리 업체들 사이에 경쟁도 한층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